어, 앞에. 어! 어! 일어나, 일어나, 빨리 일어나. 뭐 여자야? 남자 아니었어? 어찌됐든 통나무가 단단해 보여서 다리 위에 올려볼 만하겠어. 이 큰데도 생각보다 가벼워. 정말 이상해. 이렇게 큰데도 정말 가벼우면 부러지지 않을까? 방금 주운 것들 중에 쓸만한 게 있을까? 좋아, 정말 성공했어. 이 통나무 크기가 딱 맞네? 다리에 무너진 부분을 알맞게 연결해줄 수 있겠어. 길이 안정적이지 않아 보이지만 조심스럽게 건너면 될 거야. 으아! <laughs> 이럴 줄 알았다 내가. 어 뭐야? 어, 염라대왕이다.
에, <clears throat> 어이 거기 너는 이름이 무엇이냐?
저 제 이름은 루시버인데요. 도대체 여기가 어디예요? 아저씨는 누구시죠? 누구시고요?
아저씨? 음, 여기는 명계. 나는 명계의 왕으로 인간의 생사를 관장하는 염라니라.
명계요? 아, 저승? 그럼 전 이미 죽은 거예요?
그래, 너가 내 앞에 있다는 건 일반적으로는 죽었다는 뜻이지. 어라, 잠시 기다려보거라. 절차가 있으니 먼저 너의 생사부를 확인해봐야. 어라, 이거 왜 생사부에 사망 기록이 없어? 너 혹시 어떻게 죽은 거냐?
제가 방금 다리를 건너려고 했는데 다리가 무너져 있어서 대신 옆에 큰 통나무를 그려놨거든요? 그러고 나서 건너고 있는데 통나무가 갑자기 부러져 강으로 떨어져서 그 후에 의식을 잃은 것 같아요.
어, 겉보기엔 되게 말라 보이는데 너 생각보다 무겁나 보구나.
내가 무거운 게 아니에요. 분명 그 부실한 통나무가 문제야.
변명하지 말, <laughs> 변명하지 말고 불쌍해 보였으면 그 정도는 알아서 조심했어야지. 지금 돌려보내줄 테니 기다려보거라.
돌려보내준다고요? 그게 무슨 뜻이에요?
너의 생사부에 있는 사망 기록이 없다. 즉 부디 넌 아직 죽을 때가 아니라는 말씀이니라. 그러니까 우리는 명계의 법률에 따라 널 죽기 전으로 돌려보낼 수밖에 없다.
그럼 돌아간 다음에는요? 또 사고가 나는 거 아니에요?
다음에는 요라니, 너 왜 이렇게 멍청한 것이냐? 스스로 주- 생각해서 죽음을 피해야지. 너처럼 기록이 없는 사람은 우리 저승에서 받아서는 안 돼. 또 귀찮게 하지 말거라.
음, 알겠어요. 노력해볼게요.
가거라.
야, 잠깐만. 이러면 또 죽잖아. 왠지 또, 또 죽을 것 같거든 이거? 오! <laughs>
어이, 거기 너는 이름이 무엇이냐? 음, 너 어제 낯이 좀 익은 것 같다.
아, 그야 뭐 저 얼마 전에도 한 번 봤으니까요. 하하. 예. 방금, 방금 봤으니까.
그래, 어, 너 이름이 그 이름 뭐더라?
대왕님 루시베예요, 루시베. 벌써 잊으셨어요?
어, 그래, 루시. <laughs> 다음부터 이름을 꼭 기억해봐.
<laughs> 왜 기억해?
그 아니잖아. 너 또 왜 왔어? 이번에도 두 번째 죽은 거다.
저도 오기 싫었어요. 근데 또 죽었는데 어떡하라고요, 저보고.
어, 그래. 내 앞에 있다는 건 죽었으니까 맞다는 거겠지. 기다려봐라. 다시 생사부 좀 봐야겠다. 허, 참 이상하네. 지금도 기록은 없는데. 그래서 이번에 또 뭐 때문에 죽었는데?
제가 방금 다리를 건너려고 했는데 다리가 무너져 있어서 대신 옆에 큰 통나무를 걸어놨거든요. 그러고 나서 건너고 있는데 통나무가 갑자기 부러져 강으로 떨어져서 그 후에 의식을 잃은 것 같아요.
어, 겉보기엔 되게 말라 보이는데 너 생각보다 무겁나 보구나.
내가 무거운 게 아니라고! 분명 그 부실한 통나무가 문제야!
불명하지 말고! 분실해 보였으면 그 정도는 알아서 조심했어야지. 지금 돌려보줄 테니 기다려보거라. 다음에 똑같이 사고 당하지 말고.
네, 다음에는 꼭 조심할게요.
안전수칙 잘 지키거라. 가!
<laughs> 다른 거 해야 된다고요? 싫어요. 호!
루시에.
<laughs> 내가 무거운 게 아니야! 분명 그 분실한 통나무가 문제야. 어, 고양이다. 응, 새끼 고양이네? 너무 귀여워. 만지기만 해도 너무 좋아. 털이 완전 보들보들해. 이런 새끼 고양이 한 마리 키우고 싶다. 와우! 어이씨, 개 놀랐네. 아이, 뭐야 이게. 방금 전에 이 길을 지났을 때는 분명 이런 석상은 없었는데 언제 나타난 거지? 어디선가 봤던 것 같은 석상인데? 박물관 같은 곳에서 봤던 것 같아. 뭔가 도깨비 같은 건가? 정말 이상하네. 자세히 보니까 몇 글자 써있어. 뭐야 이 소리? 오. 빨강과 초록이 서로 어울려, 어울리며 창고에는 금이 가득하다. 문 이름 말하는 뭔 말이야? 추문. 아, 답을 맞췄어. 좋았어. 이 왼쪽 추문. 국화꽃은 개화하지 않고 복숭아꽃은 개화했다. 동문.
답이 아니야. 신중하게 생각하자.
뭐야, 무한이네? 그, 그, 아, 하나씩 해보면 되잖아. 와, 그 와중에 다 틀렸어. 레전드.
답을 맞췄어. 좋았어.
자, 이거 이거 그럼 이게 동문인가? 야, 이거 어떻게, 야, 찍어도 하나 맞는 거 이거 다 틀리냐 이거. 레전드인데 진짜? 어떻게 이걸 다 틀리고 답을 맞추지? 하문. 어, 어 뭐야? 나 아는 거 뭐 있지? 봄, 여름, 가을, 겨울. 봄, 춘, 여름아, 가을, 추, 겨울, 동. 됐다. 뭐?
아, 아, 좋아, 훌륭하다.
아, 얘 목소리였어?
네가 각 문의 이름을 찾았구나. 하지만 아직 시련이 남았다. 네가 이 네 개의 문 중에서 정문을 찾아야만 원하는 곳에 갈 수 있다. 다음 주 모든 말은 거짓이고 오직 하나의 말만이 진실이다. 어느 것이 진짜 정문일까? 하나, 춘문은 정문이다. 둘, 춘문과 춘문과 추문 중 하나는 정문.
춘문이 정문이라고 답을 말해줬는데 이미? 아니 뭐야,
정문은 정문이다. 동문과
뭐 개소리야. 이거 들어가면 어떻게 돼? 죽어? 으아! 다번째, 다음에 네 번째 번 갑니다.
루시웨, 또 너냐?
저도 오고 싶지 않았는데요. 또 죽어서.
아이고 이 진사가! <laughs> 이번에도 네 번째 죽은 거다. 기다려봐라. 절차라는 게 있으니 생사본을 다시 좀 봐야겠다. 여전히 빈칸인데 참 이상한 역시 다시 이승으로 돌아가야겠다. 그래서 이번엔 또 왜 죽은 거야?
제가 이상한 도깨비처럼 생긴 돌이랑 속상이랑 네 개의 이상한 문을 봤는데 그 돌 속상이 저한테 문제를 냈거든요. 근데 제가 답을 틀리게 맞춰서.
<laughs> 별일이 다 있구나. 그래서 또 어떤 수수께끼냐? 분항에 답을 맞춰주마.
오, 개굴?
좋아요.
아, 예, 좋아요. <laughs> 제가 수수께끼를 말해줄게요. 다른 문을 찾아야만 어쩌고저쩌고 어 그렇게 해서 네 그렇대요.
어, 이승의 일을 함부로 간섭해서는 안 된다. 알려줄 수 없겠구나.
대왕님 혹시 수수께끼 답을 모르는 건 아니에요?
어, 헛소리하지 마라. 나는 저승에서 가장 영리한 자이니라. 그리고 원래 스스로 풀어야 할 의미 있는, 의미가 있는 거지 않겠냐. 각자라고 준비하라. 지금 돌려보실 테니. 뭐 더 할 말이 남아있느냐?
아니요, 그냥 감사하다고만 말하고 싶어요.
이제 준비하거라. 돌려보내주겠다.
간다! 어, 잠깐만. 길에서 웃는지 웃는지 알 수 없는 뚫리는 얼굴 없는 귀신을 마주치면, 아, 눈 맞추지 말래요? 약간 또 귀신이 나 어! 오! 텔레비전에 오! <laughs> 오!
안 되지? 으아! <laughs> 이건 사당이야? 어, 신비로운 곳이야. 들어가겠지? 아, 잠겨있네. 성대모사 잘한다. <laughs> 이 냄새 화장실 냄새다. 오랫동안 아무도 쓰지 않았던 것 같은데 안에 냄새도 불쾌할 것 같아. 이거 설마 이거 화장실 냄새로 죽는 거 아니냐 이거? 안에 독가스 막 뿌면서 나가지고? <laughs> 어떠 <laughs> 누가 사람 똥 냄새로 죽어요. 아, 이거 이제 너무 너무 막 나간다.